아, 다섯 명, 다섯 명만, 다섯 명만 들어오면 딱 여덟 명인데. 하이니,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나가셨네. 생각에 적어놔야지.
오늘은, 오늘은 구슬벅 하는 날이 아닌가.
열 수
맵을 다른 걸로 할까?
해야 될 것 같아. 걸로 해야 돼.
방 다시 만들래? 그럼 다시 팔래?
그럴까? 방 다시 팔.
여기 공개방에서는 저거 이거 그 뭐지 못하잖아. 공개방은.
잠깐만. 아, 맞네. 공방이네. 나, 나가, 나가. 다시 팔.
오케이.
안, 켜, 태양.
나 이거 설정해놓고,
호인마치님 안녕하세요.
설정해놓고.
네.
저희 둘 다 방송 중인데 괜찮으신가요? 아, 어, 네, 참여 가능하세요. 나이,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템페스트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다른 한 분이 지금 참여 가능하시냐고 여쭤봐서. <laughs> 어서 오세요, 보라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뭐라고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목소리 들어보니까 성인이.
네,
<laughs>
뭐야?
방송 중인데 괜찮으신가요?
방송을 해요? 대단하시네.
네. 이 방장님이랑 저랑 지금 현재 방송 중이에요.
음.
그러면 순한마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고이입니다.
방송 중인데 괜찮으실까요? 목소리 나와도 괜찮으신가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그저 박는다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안녕하세요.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 고, 고등학교 이 학년.
예, 알겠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아, 캔베스님 들어오셨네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 성인이요.
<laughs> 잘 부탁. 네. 하시님 안녕하세요.
방송에서 얘기하고, 방송에서는 얘기 안 하시더라고요, 대답을.
네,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아니, 계속 물어봤, 물어봤는데, 대답, 아무 때는 대답이 없으시더라고요.
네. 네. 아, 못 봤어요. <laughs> 지금 여, 여기 네, 다른 분들 들어오시는 거.
인사해도 받아도, 사실 저, 다른 분, 옆에 계신 다른 분 방송 쪽에서 처음에 대답하려 했는데, 거기서 물어보려 했는데, 바로 꺼버리시더라고요.
네. 네. 아, <laughs>
아니, 거기로 갔는데 방송이 바로 꺼져서, 백호님 방송 와서 물어봤는데 아무런 대답이 없으시더라고요.
네. <laughs> 아, 못 봤어요. <laughs> 죄송해요. 이분은 지금 그 유튜브에서 지금 방송하고 계세요.
네. 아,
<laughs>
아니, 아니, 인사하려고 두
<laughs>
네.
분 다 제가 팔로우 하고 있어서 인사드리려고
아,
네.
했는데 한 분은 끄시고 한 분은 대답이 없으시더라고요.
아,
<laughs>
그, 백호님, 잠깐만 방장
아, 그래서 난감하더라고요.
네.
좀. 나 이거 닉, 닉네임.
왜 또?
닉네임 바꾸고 오게.
<laughs> 오케이.
<laughs>
저, 그, 여기, 아,
한번 볼게요.
갔다 왔어,
귀엽구만.
레벨이 좀 높으시긴
갔다 왔어.
네.
하거든요, 그분이.
당장 저희 감사합니다.
그래슈.
잠시만요.
여기 고양이님이랑 여기 뭐지, 오로라님은 제 지인이라 가끔씩 반말해도 조금만 <laughs> 용서해 주세요. <laughs> 어서 오세요. 방장님 어서 물어보시지요.
안녕하세요.
그 중절하기, 중절하기,
안녕하세요.
야,
저요?
누구였지 또? 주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아홉 명이니까, 아홉 명이니까,
칼 좀 바꿔요.
하나,
네.
갑시다.
사보가 너무.
잠깐만 아직 템페스트님.
일단 문자 보내놨으니까 오시, 오시, 일단 오시는지 한번 물어, 물어는 봤는데 일단 답장 올 때까지 나중에 기다리려고요.
네. <laughs>
편한 거.
네.
투표 시간은 이백십.
일단 시작합시다.
바로 시작할게요. 아, 맞다. 어, 저희 목등 거 안 됩니다. 기본적인
됐다.
야스요.
그래요.
반갑습니다.
아, 백호님 방송은 일단 잠...
왜 이렇게 방금 고기무침 한판.
주인 뭐 반박할 거 없나요? 바로 보내면 될까요?
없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사람이 많은데.
암살 실패네요.
저런 암살자였네.
그 누가 쐈을까요? 그게 궁금하네요.
드릴게요.
중립이 아.
<clears throat> 네, 여기 화장실 아래 복도고요. 고양이님이 그 신고를 안 하고 지나치셨는데, 네, 정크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도 하나 경카할 거 있어요. 그리고 그 그저 박는다 씨가 마당에서 누가 전기 서버 하는 걸 봤는데 그냥 지나쳤거든요.
네네. 네.
굉장히 의심스럽습니다. 직업으로 왔습니다.
일단은 고양이님부터 보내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
끝났네.
아, 매달리는 거지.
아, 아닌가? 큰 까마귀 있구나.
큰 까마, 큰 까마귀일 수도 있어요.
까마귀가 있구나.
그리고 그저 박는다 하고 또 한 명 우리
아, 아니네.
제가 도도새거든요.
네?
너
네.
아, 도도새구나.
용의사였어?
네, 제가 도도새라서 서버 위치 세 군, 아, 전부 알고, 알고 있어서 위치 가서 서 있었어요, 좀 오랫동안.
도서를 누가 그렇게 티나게 해요.
아니.
아니, 뭘 살짝 그냥 섰었어요. 그냥 좀.
<laughs>
의심 받을 만한 방법이 그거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렇죠.
아, 그렇다고 시체를 제가 마음대로 위치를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바로 라이.
자, 잠시만요. 한번 아까 물어본 분 좀 확인 좀 할게요. 아직 아, 답장 없네.
네.
없네요. 답장.
어, 누가 레디 안? 꾸야, 아멘, 아멘.
어, 여기 한 분은 지금 잠깐 튕기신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아, 아, 아까 마이크 이슈 나서 잠깐 나갔다 온다고 하셨.
유리님 튕겼네요.
아, 그래서 이렇게 그냥 있는 거구나.
새로 오신 분,
잠시만요. 옷 좀 갈아입을게요.
네, 저 마이크 돼요.
인기모리님.
예.
네. 마이크 확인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유리님 오실 때까지 기다려야
님 마이크
이걸로 가야겠다.
네.
야야야야.
깜짝이야.
누가, 야, 누가
<laughs> 와, 귀 먹었다.
응?
아니, 잠깐만, 귀 먹었어.
아, 시끄러워.
아,
아, 저런
어, 저기.
악마기 따렸냐?
분 한, 저런 사람 꼭 한 명씩 있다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니, 이거 진짜 고소, 아니, 님들아,
전에는 제가, 근데 저거는
누가 제 귀를
이거
그래도,
보장해 줄 거죠?
귀 먹어가지고 고소해야 돼요, 이거.
아니, 근데 저거는 양반이에요, 근데.
고소 때려야 돼요, 이거 진짜.
유람님 마이크 되실까요? 유람님?
음.
남자.
어휴.
<laughs>
어,
아, 그래도 그런 사람은 안 와서 다행이네요.
그렇죠.
아, 그게 아니고, 예전에
새로 오신 분 위해서
랄랄랄랄라.
한번 방송에 들어갔는데 갑자기 패드립을 박는 놈이 있어서요.
다시 올려드려.
방에 들어갔는데. 아니, 패드립을 땅까지 박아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새로 오신 분들은 여기 채팅창에 룰 한번 읽어주세요.
둘둘, 둘둘 낫겠죠? 열한 명이니까.
네, 그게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어.
아, 둘도 셋,
입니다 이제.
<laughs>
둘도 셋.
어, 한 번 오셨다. 특별한 거 아니면 마님 마이크
어,
안녕하세요.
되세요? 네, 마이크 확인했어요.
셋, 셋. 까마귀를. 새로 오신 분 다시
한 번 더 올려주세요.
그럼 바로 레스트.
네.
오. 안녕하세요.
네.
테스판이 어디? 아쉬워.
고맙습니다.
아니, 안 돼요. 안 돼.
뭐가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네?
뭐가 안 돼요.
아니.
<laughs>
경크요. 얼음마녀 오로라님, 저 제가 와서 깜짝 놀라셨죠? 시체 썰고서 올라 살인하고서 저리 찌린 다음에 올라오려다가 저랑 딱 마주쳤네요. 그, 것 같아요.
저 말할게요. 저 말할게요.
네.
그 어떻게 된 거냐면 마당에서 그 마당에서 아 그러니까 저기 어디지? 로 로비 마당으로 왔는데 써는 모션이 보이길래 봤는데 없어가지고 이거 투명 오리 같거든요.
근데 일단 마왕님이 그거 티엑스티님 그거 경커 때리셔서 직업 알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니요. 그러니까 투명 오리예요. 투명 오리. 그러니까 써는 모션이어갖고 아, 보러 올라갔는데 어, 그 뭐지 마주친 사람이
근데
아,
저분밖에 없어갖고 예.
아 그래서 놀란 거예요?
예, 그래서 놀라가지고 그러니까 써는 모션이 써는 모션이 보여갖고
아, 전 또 살인 저지르고 왔는데 아 누구 만나버렸다 이 생각하신 줄 알았어요. 전.
그러니까 써는 모션이 보이길래 그 보러 올라갔는데 아무도 없었거든요. 마주친 사람이 마왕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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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근데 제가 튀어나와서 깜짝 놀라신 거구나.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저기 그 벤트에 탔거나 아니면 투명오리, 투명오리.
아. 그럼 일단은 경 일단 경고스택 한번 쌓고 가죠.
예, 예,
혹시 모르니까. 네.
그냥 저도 그럼 경찰서요.
그게 제, 네.
진짜 진짜 렉 걸렸어요, 저. <laughs> 튀길 뻔했어요.
일단 그게 제일 안전빵일 것 같아요. 경고 스택 하나만 쌓고 하는 게.
예. 경고 스택 쌓고 그냥 넘어가죠.
네, 일단 한번 거지해보죠. 일단.
아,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렉 걸려?
근데 왜 이렇게 튕긴 사람들이 많지?
예, 예.
그러니까요.
아, 일단 넘어갔으니까 괜찮아요.
<laughs>
<laughs>
일단, 일단은 경고 스택 하나 쌓인 거예요.
네.
네, 안녕. 아, 안녕하세요. 아,
예, 티지지, 티지,
모르시.
어우, 화면이 끊겨요. <laughs> 계속 렉 걸려. 잠깐만. <laughs> 아, 아 힘들어.
내 걸리는 것 같네. 내 걸리는 것 같네.
그러니까.
아,
아, 렉 걸려.
어?
예, 일단 치지직님 사보했다는 제보가 있어서 썰었거든요. 근데 예, 제가 안 죽었네요.
네.
그러면 치즈님 캐건가 보다.
아니요, 저 보안관이에요.
지금, 지금 뭔지 알았어요.
캐거였으면은
알아들었어요. 인공님 무슨 직업인지 알아들었어요.
넘어가요?
건치하면 되겠네요.
에, 넘어. <gasps> 어머머.
아이고.
아이고.
밝히지 말았어야 되는.
뭔 뜻인지 이해했나 보네요. 우리도 저걸. 보안관 일단 죽었네요.
보안관이.
근데 저, 저렇게 말하면 보안관밖에 없긴 해요.
맞아요. 보안관.
근데 보안관.
사람이 없슈.
아이고.
빨리 켜요. 빨리 켜요.
네, 지금 하고 있어요. 거의 다 켰어요. 하나 남았어요.
아, 나를 걸려. 어머.
안 돼, 신혜님이 썰렸어.
오리 승리!
신혜님이 <laughs> 썰렸어.
뭐야.
<laughs>
괜찮아요. 한, 한 명 썰고 한 명, 그, 썰 사람 제가 한번 먹었.
진짜 우리였네. 저분. 근데 제 말이 맞았네요. 살짝, 살짝 의심, 굉장히 의심 잘 피하셨네요.
<laughs>
딱, 불안해.
에, 에.
가볼게, 언니.
아, 바이.
특별한 거 아니면 부르지 마니?
사실은 칼직 한 명 만나서 썰어달라고 할 생각이었거든요, 사실은. 만나서. 근데 칼직인 사람을 찾으려면 제 직업을 까야 되고 하니까 좀 불안해서요.
<laughs>
암살자가 있다니까.
괜찮아요. 저 그래도 한 명 죽이고 갔잖아요, 아까. <laughs> 초반에.
어.
나, 나, 나 게임 꺼야 될 것 같아. 네, 나, 나 저거 집안에.
왜?
다시, 좀 이따가 다시.
헤이.
빠빠이.
아니야. 아.